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텔 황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전남 순천이죠. 네, 순천에 입지한 모텔 매매 물건 현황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 물건은 네, 전남 네, 순천에 입지하고 있고요. 물건 번호는 네, 일일구 일육일 번에 해당되는 물건입니다. 사용 승인일 이천삼 년 십이월 사일 날 사용 승인을 받으셨고요. 어, 지하 일 층부터 지상 네, 육 층까지 네, 이렇게 형성되어 있죠. 네, 대지 면적 네, 이백이십이 평이죠. 대지 면적 네, 이백이십이 평. 어, 제곱미터로 보시면 칠백삼십사 제곱미터고요. 연면적 네, 건축물의 면적이죠. 네, 이천사십 제곱미터, 이천사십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시면 어, 육백십칠 평입니다. 매가 현재 이십구억에 진행하고 있고요. 소유자께서는 네, 임대를 주고 계십니다. 네, 현재 소유자께서는 임대를 주고 계시고 임차인이 현재 운영하고 있죠. 네, 최대 융자 네, 이십칠억까지 가능하시고요. 현재 융자는 십구억입니다. 따라서 네, 칠억으로서 본 물건을 취득하실 수 있겠고요. 여기서 칠억이 필요하다는 것은 바로 리모델링이 필요한 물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리모델링 네, 필요 물건, 네, 필요 물건. 네. 그래서 자기 자본 칠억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네, 리모델링 비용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칠억이 필요한 것이죠. 현재 매출은 네, 사천만 원씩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객실수가 상당히 좀 많습니다. 네, 마흔세 개 있고요. 주차는 네, 이십 대 가능하시고 용도 지역은 네, 일반 상업 지역에 이렇게 입지하고 있죠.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팔십만 삼천 원이시고요. 평당으로 환산하시면 이백육십오만 사천오백사십오 원에 해당되는 네, 전남 순천에 입지한 모텔입니다. 전남 순천에 입지하고 있는데 공시지가가 한 평당 네, 이백육십만 원 정도 하시면은요, 공시지가가 상당히 높게 나와 있죠. 대지 면적이 이백이십이 평입니다. 네, 이것만 보셔도 연면적도 상당히 높죠. 육백십칠 평. 그래서 감정가가 상당히 잘 나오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어, 매가가 현재 이십구억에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감정가 이하로, 어, 현재 네, 매매 중인데요.
그래서 이제 감정가를 보시면 감정가가 네, 역시 네, 삼십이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감정가 현재 이하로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네. 어, 중개 실무에서는 말이죠. 우리 중개인들 같은 경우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이 감정가가 말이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감정가. 네. 이 감정가가 말이죠. 감정가가 얼마만큼 중요하냐면 매가보다 더 중요한 게 사실은 감정가입니다. 네. 그래서 이 감정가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호텔 황제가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감정평가를 하지 않습니까? 네, 제가 감정평가를 해보고 또 은행에다가도 의뢰를 합니다. 네, 은행에 감정가를 이제 의뢰를 하는데, 은행에 이제 한 번 더 감정가를 정확히 이제 확인해 보는 거죠. 그래서 은행에서 감정가가 만약에 삼십이억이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은행에서도 매가가 이십구억인데 삼십이억이면은 어, 이 물건을 좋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감정가가 말이죠, 이 중개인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수도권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서울은 뭐 두말할 것도 없고요. 수도권에 입지한 호텔이나 모텔이 감정가 이하로 진행하고 있는 호텔이다, 모텔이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한 번 더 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 객관적인 금액이기 때문에. 은행권에서, 네, 금융권에서 인정한 가격이 삼십이억이라는 거죠. 시장 가격에서, 어, 호가가 현재 이십구억이고요. 매도인과 매수인이, 어, 중개시장에서 만나서 만약에 이십팔억에 합의를 했다. 그러면 이십팔억이 시장 가격이고요. 시장 가격보다 감정가가 높다는 거는 일단 어떻다? 어, 좋은 물건이다. 일단은, 네, 일단은 좋은 물건이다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파생되는 내용을 우리가 한번 좀 봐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감정가가 삼십이억에 나왔는데 어디 옥상에 올라가 보니까 막 누수가 나고 있습니다. 벽에 막 금이가 있어요. 객실 내부에 비가 똑똑똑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좋은 물건입니까? 네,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렇지만 일단은 제일 높이, 어, 상위 순서로 높게 보아야 될 게 바로 감정가다는 거죠. 감정가가, 어, 시장 가격보다 높게 형성돼 있으면 그 다음에 이제 디테일한 부분을 우리가 확인해 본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감정가는 이 월 매출인 만큼이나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아, 여러분께 이제 호텔 황제가 물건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물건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께 추천드릴 만한 물건을, 어, 분석해서 뽑아서 지역별로 가급적 이렇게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분께 중개해 드릴 물건이 한 열 개가 있다. 그러면 감정가 이하로 진행하는 물건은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밖에 없습니다. 네, 그만큼, 어, 여러분께, 어, 치밀하게 분석을 해서 감정가가 좋은 물건, 월 매출이 좋은 물건을 이렇게 브리핑 드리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물건이, 어, 브리핑 드리는 물건보다 감정가가 이렇게 높게 형성되어 있는 물건이 많다 보니까 여러분께서는 일반적으로 다 감정가가 좋은 물건이네, 어, 감정가 높은 물건을, 어, 좀 저평가하실 수도 있는데요. 절대 시장에서는 네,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네, 이거 하나 여러분께서 좀 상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객, 어, 실인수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네, 여기에서 감정가에서 파생되는 실인수가, 감정가가 말이죠. 네, 감정가 삼십이억입니다. 네. 그리고, 어, 매가가 호가죠? 네, 이십구억입니다. 매도인, 소유자가 받고자 하는 금액이죠. 만약에 이제 매매가, 어, 매도인과 매수인이 합의한 금액이 이제 만약에 이십팔억이다 이렇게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매매 가격보다 감정가가 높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리모델링이 필요한 물건은요, 특히 이 감정가가 매매 가격보다 일단은 높아야, 어, 요건에 충족을 하는 물건이라고 이렇게 보는, 보는 건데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대출금이 말이죠, 중요하죠. 대출금. 네. 이제 대출금이 잘 나와야 우리가 리모델링 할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 자본이, 어, 예, 투자를 할 수, 많이 할 수 있는 여력이 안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융자가 많이 나와야 우리가 취득할 수 있는 거죠. 리모델링도 할 수 있는 거겠고요. 이러한 경우 감정가가 삼십이억이고 매매가가 이십팔억이면 융자가 얼마 나옵니까? 예, 융자가, 예, 융자가 예, 이십칠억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어, 우리가 이제 매매, 매, 매매 가격이 이십구억에서 이십팔억으로 이제, 이제 매가에서 매, 매매가로 일억이 만약에 이제 하락을 했는데, 조정이 됐는데, 그렇게 되면은 원칙적으로는 융자도 만약 융자도 일억이 이렇게 적게 나오겠죠. 이십 얼마입니까? 이십육억. 예. 이 갭 차이는 항상 이렇게 유지가 되거든요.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예, 그래서 원칙은 이렇게 이십팔억에 매매가 되면 융자가 이십육억에 이렇게 형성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 자기 자본이 칠억이 이렇게 필요한데요. 왜 그러냐면 리모델링 비용이요. 예.
어, 제가 봤을 때 리모델링 비용이 오억은 네, 소요가 됩니다. 투자를 하셔야 돼요. 투자를. 그러면 자기 자본이 얼마가 소요가 됩니까? 자기 자본은 최소한 자기 자본은 네, 여기에서 이제 이억이 더 필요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억이니까 자기 자본은 최소한 네, 칠억이 이렇게 어, 필요하다. 최소한 칠억은 있어야 된다. 이제 이런 개념이고요. 만약에 이제 우리가 융자를 보실 때 말이죠. 금융권에서 이 담보가치를 보고 감정가를 내죠. 그렇죠? 그런데 이 중개인에 따라서 융자액이 조금 더, 어, 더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아, 호텔 황제가 중개하는 물건은, 어, 차입자가 아무 하자 없이, 어, 이자를 잘 내더라. 운영도 잘 하더라. 그러면 저를 믿고 조금 더 융자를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네. 왜? 그 중개인이 중개하는 물건은 이 금융권에서 보셨을 때는 감정으로서만 평가하는 거지 실질적으로 잘 평가할 수 있는 실력이 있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그런데 저처럼, 어, 실무에서 뛰는 중개인들은 그 호텔 모텔에 대해서 개별적 분석을 아주 잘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파생되는 게 여러분께서 당사자 간에, 어, 매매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융자가 많이 안 나옵니다. 왜? 당사자끼리 매매 계약을 체결하는 거는 그 검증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 저처럼 전문가 중개인이, 어, 중개를 해서 매매 계약을 체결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날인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 날인이 들어간 계약서 이제 사본이 금융권에 제출이 되면 아, 여기에서 중개를 한 물건이구나 라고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조금 신용도에 있어서 좀 평가를 조금 더 해줍니다. 그럼 만약에 이제 융자가 이십육억인데 한 일억이 더 나왔어요. 네, 이십칠억으로. 네, 이십칠억이 더 나왔습니다. 그럼 자기 자본은 네, 육억만 필요하면 되겠죠? 육억. 네, 육억. 네. 그래서 최소한 네, 칠억은 있어야 되는데 예를 들면 한 일억 정도, 네, 이 정도 여지는 있다. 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게, 음, 매매가하고 감정가하고 이게 바뀌었다고 한번 볼까요? 예, 바뀌었다고 한번 보겠습니다. 감정가가 이십팔억이 나왔고요. 네, 매가는 똑같이 이십구억인데 매매 가격이, 아, 매가가 그럼 여기가 이제 삼십삼억이네요. 삼십삼억인데 일억이 조정에 대해서 삼십이억에, 그렇죠? 이렇게 매매가 됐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이런 경우에는 융자가 얼마가 나오냐 이거죠. 융자가. 네. 어, 이렇게 분석해 드리면 여러분이 조금 이해하시기 좀 어렵겠나요? 이렇게 한번 볼까요? 네.
음, 매가가 똑같이 이십구억이고요. 어, 매매 가격이 이십팔억입니다. 아, 이 얘가 더 좀 이해가 쉽겠네요. 그러면 지금 감정 가격이 사억이 더 나왔는데요. 사억이 마이너스 됐다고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럼 좀 이해하기가 쉽겠죠? 감정가가 이십사억이 나왔어요. 이십사억. 그렇죠? 네, 이렇게. 네. 사억 플러스 사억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그럼 융자가 과연 얼마가 나오느냐 이거예요. 융자가. 가장 기본적인 거는 어떻다고 그랬죠, 여러분? 감정가와 매가 중 비교를 했을 때 낮은 가격을 기준으로 담보 비율을 정해서 융자에게 나온다. 네, 호텔 황제가 대원칙을 말씀드렸죠. 여기 한번 적어볼까요? 네. 대출금은, 네. 대출금은, 네. 감정가, 감정가 또는, 또는 매매 가격 중, 예, 가격 중 낮은 금액, 낮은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기준으로 해서 이 지역별로 담보 비율이 다 다릅니다. 예를 들면 뭐 서울이 될 수도 있겠고요. 또 서울을 제외한 수도권도 될 수 있겠고, 또는 광역시가 될 수도 있겠고요. 네. 또는 일반 시가 될 수도 있겠고요. 또는 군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죠? 네, 이렇게 지역에 따라서 담보 비율이 있습니다. 담보 비율. 네. 담보 비율. 금융권마다 이제 담보 비율도 좀 다르고요. 네, 지역마다 담보 비율이 좀 다 다릅니다. 예를 들면 이제 서울이 담보 비율이 팔십 퍼센트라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수도권은 만약에 칠십 퍼센트, 아, 광역시는 뭐, 어, 육십오 퍼센트 정도. 예를 들면 네, 시군구는 뭐 육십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 어떻습니까? 감정가 또는 매매 가격 중 낮은 금액, 이 금액 곱하기 팔십 퍼센트 또는 육십 퍼센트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 경우에는 감정가 중 매매 가격 중 낮은 금액, 낮은 금액에 만약에 칠십 퍼센트를 어, 적용을 했다. 그러면 팔십, 이십팔억에 칠십 퍼센트밖에 융자가 안 나오겠죠. 그러나 리모델링 조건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십육억까지 해준다는 거예요. 리모델링을 안 하면 이십육억, 이십칠억 이렇게 융자가 안 나온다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감정가가 이십사억이고 매매가가 이십팔억이에요. 그럼 융자가 과연 얼마가 나오느냐? 리모델링 조건으로 봤을 때, 이때 리모델링 조건으로 봤을 때 융자가 얼마가 나오냐면 이십사억밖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 네. 일반적으로. 네. 그러면 벌써 융자가 이억 차이가 나죠. 네, 리모델링 똑같이 오억 투자합니다. 똑같이 오억 투자하면 자기 자본이 얼마가 필요한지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이십팔억에 융자가 이십사억이니까 사억에 더 필요하겠고요. 오억 투자하니까 구억에 투자됐죠. 구억. 네. 최소한 구억은 투자해야 본 물건의 리모델링을 얼마? 오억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벌써 이억이라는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호텔이나 모텔을 취득하실 때 이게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경우에는 이억이라는 차이가 엄청나게 큰 차이입니다. 네, 일억도 큰 차이예요. 일억 때문에 취득을 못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호텔이나 모텔을 취득하실 때 말이죠. 이 감정가, 이 감정가, 이 감정가가 이렇게 중요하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번에 제가 말씀드린 이 비교 사례는 리모델링을 하는 조건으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네, 만약에 리모델링을 안 한다, 안 한다게 되면은 이 감정가와 매매 가격 중 낮은 금액을 기준으로 담보 비율을 적용을 해서 대출금이 이렇게 결정이 된다. 네, 그런데 이게 어, 호텔이나 모텔은 개별성이 강한 물건이고 금융권마다 다 담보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이론적으로 여러분께서 어떤 수학적인 공식으로 대입하기는 좀 어려우시고요. 어, 저처럼 전문가에게, 어, 의뢰를 하셔서 말씀해 주시면은 거기에 타당한, 아, 대출금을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오히려 더 쉽겠죠. 그래서 이제 감정가, 아, 이렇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께서 하나 더, 어, 기억해 주시고요. 본 물건은 이제 임대 중이시죠? 네. 음, 임대 중이신데 명도가 가능합니다. 네, 명도 가능. 명도가 만약에 안 되는 물건은, 음, 우리가 매매 계약을 체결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갑과 을이, 예, 매매 계약을 체결하려고 하는데요. 예, 매매 계약을 체결하려고 그러는데, 어, 이전에, 이전에 갑이, 예, A에게, A에게 임대를 줬습니다. 임대. 임대를 먼저 주고, 예, 먼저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매매를 체결하려고 그러는 거죠. 매매를. 예. 그러면 갑이 임대를 주면서 또 융자를 받은 적이 있겠죠. 예, 대출을 받았습니다. 금융권에 대출을 받았어요. 네. 을도, 예, 자기 자본 백 퍼센트를 투자해서, 백 퍼센트를 투자해서, 어, 호텔이나 모텔을 사는 경우는 거의 없겠죠. 역시 을도, 어, 레버리지 효과를 누리려고 합니다. 네, 레버리지 누리려고. 여기 대출은행 금융권이 B고요. 대출금융권이 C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명도가 안 된다 그러는 거는요. 명도가 가능한데 명도가 만약에 안 된다는 거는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여기에서. 어.
을이 매매 계약을 체결하면서, 어, 융자를 최대로 받으려고 하는데요. 이 금융권에서는, 이 금융권에서는 지금 현재 세입자 A가 임차인이 운영하고 있는데 명도가 안 되면 어떻다? 어, 대출을 해주기가 어렵다. 그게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제 등기부 등본에 보시면요, 이제 을구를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죠? 을구. 예. 제일 순위, 일 순위 여기 대출자죠? 금융권 B, 예, 은행 대출금 뭐 십억 예를 들면, 예, 이 순위, 어, A, A 저당권자, 여기 이제 근저당권자죠? 근저당권자. B은행 이렇게 해서 뭐, 육, 뭐 보증금이 뭐, 뭐 삼억이다. 그럼 삼억 이렇게 설정돼 있겠죠. 네. 그럼 매매가 되면 C은행에서 말이죠. 여기에 삼 순위로 C은행이 들으려고 하겠습니까? 물론 이거는 말소가 되겠죠. 네. 여기는 이제 상환을 하니까. 그러면 여기가 이 순위가 이제 세입 전, 어, 임차인이 일 순위가 되는 거고요. C은행이 이제 이 순위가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어떠한 금융권도요, 원칙적으로는 어떠한 금융권도 후순위에 밀려서 융자를 절대 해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일 순위를 설정을 해야만이 융자를 해줘요. 특히 일 금융권, 일 금융권, 여러분이 뭐 잘 아시는 뭐 국민은행이네, 뭐 우리은행, 하나은행, 뭐 이렇게, 어, 일 금융권 은행은 말이죠. 이 순위를 설정해 가지고 선순위가, 어, 권리자가 있다면 절대 융자를 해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그런데 이제 이 금융권은요, 이 금융권은, 네, 일 순위에, 일 순위에 만약에 일 금융권이 있다 그러면 추가로 융자를 받는다고 했을 때 이 금융권에서는 융자를 좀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신 아, 금리가, 이자율이 굉장히 비싸겠죠. 왜? 리스크가 크니까. 그런데 이렇게 금융권도 아닌 제삼자죠. 개인 채무죠. 네, 아무리 보증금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일 순위가 설정되고 딱 버티고 있는데 후순위로 저당권을 설정해 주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어, 여기서 명도가 되지 않으면 융자를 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여기에서 명도는 가능해야 된다. 예, 호텔이나 모텔은 명도에 대한 책임이, 뭐 법적인 책임은 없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어, 명도에 대한 책임이 매도인에게 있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그래서 매도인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특약상의 기재를 잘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존속기간 중에 매매에 적극 협조한다. 뭐 이렇게. 네, 그러면 임차인도 하나의 권리를 특약에 넣어야 되겠죠. 네, 매매가 될 시에는, 존속기간 중 매매가 될 시에는 뭐 보증금의 뭐 사십 퍼센트 또는 보증금의 이십 퍼센트를 이사 비용을 어, 받기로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하나씩 주고받으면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야만이 갑이 존속기간 중에서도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다. 그래야 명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떻다? 융자를 받기가 쉽다. 네. 명도가 되지 않으면 융자를 받기가 어렵다. 물론 이제 융자는 받을 수는 있습니다. 있는데 현재 상황에서 융자를 받는다고 가정을 해볼까요? 임차인이, 네, 임차인이 이렇게 저당권 이억을 설정한 상, 삼억을 설정한 상태예요. 매가가, 매매 가격이 이십팔억입니다. 이십팔억이면 융자가 이렇게 나오냐 이거예요. 리모델링 조건으로 하는 경우는요, 아예 금융권에서 말이죠, 이거 융자 심의도 안 봅니다. 네, 심의도 안 봐요. 그리고, 어, 리모델링을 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어, 현 상태대로 그대로, 어, A가 운영을 한다, 소유권만 바뀐다, 이렇게 했을 때 융자가 터무니없이 밖에 조금밖에 안 나옵니다, 여러분. 아주 적게. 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자기 자본이 더 많이 소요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임대 중인 물건은 매도인이, 어, 혹시 이제 호텔황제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현재 소유권자나 보유자께서는, 어, 임대에 대한 문제는 항상 명도가, 어, 끼어 있기 때문에, 어, 명도의 문제는 항상 여러분께서 해결을 하셔야 된다는 거, 어, 이거 하나 기억하시고요. 어, 임대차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다? 명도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해당 물건이 말이죠. 오억을 리모델링 한다고 했을 때, 예. 오억 리모델링 시, 네. 우리가 리모델링 하는 목적이 뭡니까? 네. 리모델링 하는 목적은 월 매출을 상승할 목적을 가지고 리모델링을 하는 거죠. 오억을 투자했을 때 월 매출이 사천만 원인데, 네, 월 매출, 네. 호텔 황제가 아주 보수적으로 잡았습니다. 월 매출, 네, 육천만 원은, 육천만 원은, 네, 예상이, 네, 충분히 가능한 물건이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자, 네, 지급액과 기대 수익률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네.
이제 참고로 이런 분도 계세요. 어, 저에게 이제 전화가 옵니다. 전화가 와서 어, 호텔 황제님, 해당 물건을 제가 리모델링을 안 하고, 어, 융자 이십칠억을 받고, 어, 이십칠억을 받고 일억이 조정이 되면, 네, 현금 일억으로 취득할 수 있나요? 그러시는데 그런 경우는 융자가 이십칠억이 안 나오겠죠. 네, 리모델링 조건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금융권에서 융자를 최대로 이렇게 이십칠억까지 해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그러면 이제 이자 지급액 이십칠억 받으시죠? 네, 이십칠억. 이자율이 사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일 년에 이자가 일억 이천구백육십만 원 보시면 되겠고, 한 달에 부담해야 될 이자가 천팔십만 원입니다. 천팔십만 원. 월 매출 얼마 중에? 네, 육천만 원 중에요. 네. 다음에 이제 기대 수익률 봐야 되겠죠? 네, 기대 수익률. 자기 자본, 네, 칠억 투자하시죠? 네, 칠억. 칠억 투자하시고, 월 매출, 네, 육천만 원 중에 한 달에 순수익으로 기대하실 수 있는 세후, 어, 순수익 금액은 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십이 개월로 곱해주시고 비율로 환산해 주시면, 네, 기대 수익률은 삼십일 점 칠 퍼센트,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일 점 칠 퍼센트. 오토로 운영하시게 된다면 월 매출 육천이기 때문에 청소 직원은 네, 세 명 이렇게 고용하시고요. 네, 청소 직원은 세 명 고용하시고 카운터 직원은 이렇게 두 명 고용하셔서 오토로 운영이 가능하죠. 네. 이번 시간에 말씀드린 내용은요, 네, 전남 순천에 입지한 모텔 매매 물건 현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호텔 황제였습니다.